안녕하세요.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입니다. 이제 이월이 코앞이고 겨울도 다 끝나가고 있어가지고 혹시라도 옷 뭐 살까 싶었다면은 무조건 봄옷을 준비해야 효율적으로 쇼핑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전부터 이 봄 아우터로 자주 추천드렸던 데님 자켓, 그리고 남자들의 필수 바지인 청바지를 최저가 붙인 옷장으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십오 년의 첫 최부장인 만큼 평소에 다루던 느낌하고는 살짝 다른 느낌의 브랜드와 협업하느라 조금 늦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단 그만큼 제대로 준비했으니까요. 평소에 청바지나 청자켓을 진짜 세련되면서 깔끔하게 한번 입어보고 싶었던 분이라면은 역대급 최부장이 되어줄 것 같아요. 이번에 같이 협업을 하게 된 브랜드는 노이어입니다. 사실 채널의 초반부터 입은 거를 자주 보여드렸던 브랜드인데 그럴 때마다 댓글로 자주 물어봐 주셨던 그런 브랜드예요. 미니멀한 옷들 중에서도 그래도 한번 스타일 살려보고 싶으신 분이라면 정말 좋아하실 만한 브랜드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기 브랜드 대표님은 직접 디자인에 참여하시기도 하고요. 직접 패턴도 그리실 정도로 옷에 진심인 분이라서 품질에도 되게 민감하시더라고요. 깔끔한 옷인데 좀 오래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고민 없이 추천드리는 브랜드 중에 하나입니다. 가장 첫 번째는 역시 봄 아우터부터 추천드릴 건데요. 오버핏 크롭 데님 자켓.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자켓인데 진짜 작년부터 엄청 많이 입고 있고요. 기본에 충실하다 보니까 그냥 무난한 디자인에다가 이 작은 디테일이 들어간 데님 자켓 찾는 분, 이런 분이라면 절대 실패할 수가 없는 자켓이란 생각이 들어요. 데님 자켓을 최소 수십 번은 입어봤지만 그 중에서도 정말 탄탄하고 이 묵직한 느낌의 데님이라서 정말 좋았는데 흐물거리는 느낌 없이 어깨각이라던가 허리 라인이 탁 잡혀가지고 흔히 말하는 핏 뽑는 게 정말 쉬웠습니다. 또 상당수의 데님 자켓들이 이런 그냥 기본 철제 단추를 쓰는데 여기는 노이어 각인도 들어가고 딱 봐도 더 고급스러운 걸 써가지고 이런 디테일도 은근 좋았어요. 디자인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에 가깝기 때문에 코디 난이도라는 게 거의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봄, 가을에는 그냥 티셔츠나 니트 위에 툭 입어주면 코디가 끝이고 겨울에는 이 패딩 안에 이너처럼 되게 잘 입었습니다. 특히 데님하면은 뭔가 캐주얼한 이미지를 많이 떠올리실 텐데 이건 깔끔하고 좀 단정한 느낌 코디에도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저도 꾸안꾸 느낌으로 좀 입고 나가야 하는 날에 코디가 좀 고민이 든다 싶으면은 그냥 이거 입었어요. 후드티 같은 편한 옷이랑도 조합이 쉬우니까요. 집에 있는 옷이랑 한번 편하게 코디해보시길 바랄게요. 컬러는 블랙과 블루 두 개가 있는데 저는 블랙을 조금 더 추천드려볼게요. 이게 무채색이라서 확실히 상하이 컬러 같은 거 신경 안 쓰고 막 걸치기가 딱 좋았습니다. 게다가 이 두 컬러 다 이염도 없기 때문에 흰 티셔츠랑도 편하게 잘 입고 다녔어요. 아 참고로 세탁하실 때는 뭐 비싸게 드라이까지 갈 필요도 없고요. 그냥 손세탁이면 충분하실 거예요. 두 번째는 앞에서 소개해드린 자켓과 같이 입기 좋은 바지입니다. 와이드 데님 팬츠. 예전부터 코디 제일 쉽게 하는 법이 그냥 위아래 셋업으로 사는 거라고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아까 소개해드린 데님 자켓하고 셋업으로 입었을 때 가장 쉽게 멋을 낼 수가 있는 옷이죠. 근데 그냥 바지 단품으로만 봐도 퀄리티나 핏 다 편하게 잘 뽑아가지고 힙한 느낌 한 방울이 들어간 데일리 팬츠를 찾는다 하시는 분이라면 취향이 딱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소재야 뭐 아까 자켓하고 똑같은 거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단추 같은 부자재도 동일하게 고급진 걸로 들어갔어요. 저는 이거 찐으로 사계절 다 입었던 게 핏이 와이드하다 보니까 막 살에 붙는 핏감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 입었을 때도 막 덥다는 느낌은 잘 안 들더라고요. 데님의 질감도 고급스럽게 나와가지고 저는 데이트 갈 때 입었는데도 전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이거 되게 자주 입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뭐 단순히 예뻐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냥 너무 편해요. 이 앞에 들어간 큰 떡 때문에 통이 되게 넉넉하거든요. 난 유난히 하체가 두꺼워가지고 뭘 입어도 바지 핏이 좀 별로다 하시는 분들은 특히 이 디테일 정말 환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바지인 만큼 그냥 운동화랑 편하게 코디하셔도 좋고요. 개인적으로 구두 같은 거랑 좀 깔끔하게 남친룩 느낌으로 입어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다양한 분위기에 되게 잘 어울리다 보니까 이거랑 뭐랑 입지 하는 고민도 없고 그냥 쉽게 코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아까 보여드린 이 셋업은 뭐 말해 뭐해급이죠. 컬러는 마찬가지로 블랙과 블루 두 개가 나왔는데 이 흑청바지가 진짜 극입문자부터 패션 고수까지 다 써먹기가 좋다 보니까 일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개인적으로 나는 좀 밝은 게 필요하다 싶으시면 이 블루 추천드릴게요. 사이즈 팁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저는 허리 삼십에서 삼십일을 입는데 사십팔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허리가 삼십이를 넘어가시는 분들은 이 오십도 고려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정핏 바지를 찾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른 바지도 하나 준비를 해봤어요. 클래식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 이름대로 클래식한 일자 핏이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가장 유행 없이 오래 입기 좋은 핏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대부분 일상적인 룩에는 다 입을 수 있다 보니까 그냥 바지 핏 같은 거 복잡하고 그냥 딱 기본을 원한다 싶으시면 요거 추천드려볼게요. 얘는 워싱이 되게 매력적으로 나와서 핏 자체는 기본이지만 코디의 포인트로 써먹기도 좋겠더라고요. 이거 사실 저희 편집자님한테 추천드려서 입으신 적이 있는데 출근할 때도 그렇고 정말 자주 입으시더라고요. 봉제나 부자재 같은 거 좋은 거는 뭐 굳이 또 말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코디하는 법을 좀 팁을 드려보자면 클래식한 느낌의 일자 핏이어서 깔끔한 느낌을 주는 코디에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캐주얼한 코디를 하고 싶다 하실 때는 딱 한 가지만 신경 써주시면 더 멋지게 코디를 할 수 있을 건데 바로 상의를 너무 오버한 핏으로 가지 않는 걸 추천드릴게요. 부피가 엄청 큰 패딩 같은 걸 입으시면은 이 하체는 얇은데 상체만 두꺼워가지고 이 밸런스가 안 맞을 수가 있으니까 입기 전에 상체 핏 한번 체크 부탁드릴게요. 얘는 컬러가 세 가지가 있는데 일 순위로 추천드리는 건 미드 블루. 아무래도 클래식한 핏이니까 컬러도 좀 더 근본 청바지 컬러로 가주시게 된다면 빈티지한 느낌 내기도 좋으실 것 같아요. 만약에 다리가 많이 두꺼운 것 같다 싶으시면은 앞에서 추천드린 와이드 핏 유 바지를 좀 더 추천드려볼게요. 요거는 자칫 좀 타이트할 수도 있겠더라고요. 체형 때문에 조금 더 와이드한 걸 찾는 분이라면 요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클래식 와이드 데님 팬츠. 바지 핏 중에서 그냥 일자 핏인데 이 통만 좀 여유롭게 쫙 빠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거 체형도 거의 안 타는데 또 너무 스트리트한 느낌 없이 깔끔하다 보니까 요런 핏의 청바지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얘도 면 백 퍼센트의 탄탄한 데님이고요. 워싱도 은은하고 예쁘게 잘 들어가서 요 디테일 하나만으로도 코디의 밋밋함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노이어에서 이런 좋은 부자재는 당연한 거라서 굳이 계속 언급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앞에서 보여드린 데님과는 두께감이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사계절 입기 좋으실 것 같아요. 와이드하지만 이 쉐입 자체는 깔끔한 편이라서 니트나 셔츠 같은 옷이랑 좀 힙한 느낌 은은하게 내면서 입기도 딱 좋으실 것 같고요. 물론 편하게 친구 만나는 자리에는 그냥 후드티랑 코디하면 되니까요. 워싱 디테일만 취향에 맞으신다면 이 코디 난이도가 정말 쉬울 것 같아요. 컬러는 총 세 가지가 나왔는데 저는 그레이 컬러를 가장 일 순위로 추천드려볼게요. 다른 컬러도 물론 쉽고 좋은데 이 흑청에다가 워싱은 진짜 치트키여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기장이 살짝 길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사십팔 제일 작은 사이즈를 입었는데 이 밑단이 살짝 바닥에 닿을 듯 말 듯 하더라고요. 밑단 좀 주름지게 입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되게 마음에 들만한 디테일인 것 같아요. 올해 첫 최부장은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오일 총 칠 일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할인도 팍팍 최저가까지 받아왔는데 무신사 등급 할인과 이 적립금까지 알뜰하게 사용하시면 진짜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참고로 이번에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데님 셋업하고 같이 코디하기 좋은 소정의 선물도 준비했으니까요. 구독자 이벤트 꼭 참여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버핏 크롭 데님 자켓. 정가 십구만 팔천 원에서 사십오 퍼센트 최저가를 부셔서 십만 팔천구백 원. 깔끔한 데님 자켓 찾는데 그 안에서도 좀 세련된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코디하기가 정말 쉬운데 또 지루하진 않더라고요. 탄탄한 데님 원단이라서 어깨 각도 잘 잡히고 이 핏 뽑기가 정말 간단하다 보니까 예쁜데 코디하기도 쉬운 데님 자켓을 찾았다면은 이거 정말 만족할 것 같고요. 컬러는 블랙과 블루 두 개가 있는데 역시 남자의 단골 컬러인 블랙 이거 일 순위로 추천드려볼게요. 화사한 코디 좋아하신다면 이 블루도 마음에 드실 것 같긴 해요. 노이어는 사이즈가 좀 특이한데요. 일반적인 뭐 S나 라지 이런 게 아니라 사십팔에서 오십이 이 단위로 세 개가 나왔어요. 저는 백칠십육에 칠십오 스펙으로 오십을 입었을 때 적당히 편한 핏으로 되게 잘 맞더라고요. 보기 쉽게 대략적인 사이즈표를 그려보자면 요렇습니다. 다른 체형을 가진 팀원분들도 착용해봤으니까요. 요거 참고하신다면 사이즈 고르시기 정말 편하실 거예요. 두 번째는 와이드 데님 팬츠. 정가 십만 구천 원에서 사십이 퍼센트 할인을 때려서 육만 삼천이백이십 원. 아까 데님 자켓과 셋업으로 나온 바지고요. 동일한 소재입니다. 당연히 바지 단품으로만 놓고 봐도 정말 세련되면서 편한 핏이어서 데일리 바지 찾으셨다면 추천드려볼게요. 특히 큼지막한 턱 디테일이 하체 두꺼우신 분들한테는 정말 단비 같은 디테일일 것 같아요. 캐주얼뿐만 아니라요, 남친룩 같은 것도 쉽게 커버할 수가 있어가지고 코디 범용성도 되게 높더라고요. 컬러는 마찬가지로 이 블랙과 블루 두 개인데 자켓과 마찬가지로 이 블랙을 일 순위로 추천드려볼게요. 사이즈는 사십팔에서 오십이로 나오고 있고요. 보기 쉽게 대략적인 사이즈표를 그려보자면 요렇습니다. 저는 사십팔을 입었을 때 예쁜 핏으로 되게 잘 맞았고요. 다른 분들이 착용한 사이즈 컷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세 번째는 클래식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 정가 십만 구천 원에서 사십이 퍼센트 할인을 때려서 육만 삼천이백이십 원. 워싱이나 원단부터가 앞전 바지와는 완전 다른데요. 핏이 기본에 충실한 일자 핏입니다. 와이드한 거 자체를 별로 선호 안 하시는 분이라면 이 바지가 가장 입맛에 맞으실 것 같습니다. 심지어 코디법도 가장 쉬워요. 컬러는 세 가지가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 추천드리는 컬러는 미드 블루. 중청이라 일단 너무 익숙하실 것 같은데 이 워싱 덕에 빈티지한 맛도 한 스푼 들어갔거든요. 사이즈는 사십팔에서 오십이 똑같이 세 개가 나왔고 사이즈표를 그려보자면 이렇게 봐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오십 사이즈로 입었는데 확실히 일자 핏이라서 한 치수 크게 가니까 딱 맞았어요. 다른 팀원분들 착샷하고 비교해보시면 이 사이즈 고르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클래식 와이드 데님 팬츠. 정가 십만 구천 원에서 사십이 퍼센트 할인을 때려서 육만 삼천이백이십 원. 전체적으로 와이드한 느낌이 강한데 또 쉐입 자체는 일자 핏이어서 코디는 또 쉬웠습니다. 핏도 핏이지만 이 워싱이 정말 예쁘게 들어갔기 때문에 무난한 바지를 찾는데 또 심심한 거 싫다 하시면 이 마음에 쏙 들 것 같은 바지예요. 컬러는 세 가지가 나오고 있고요. 가장 추천드리는 건 그레이. 이게 사실상 블랙에 가깝다 보니까 은은한 워싱이 들어간 흑청 조합이어서 이게 코디도 정말 쉽고 예쁘다 보니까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사이즈는 마찬가지로 사십팔에서 오십이 세 개가 나오고 있고요. 이해하기 편하게 사이즈표를 그려보자면 이렇습니다. 저는 사십팔 사이즈를 입었을 때 기장도 적당히 주름지면서 허리도 잘 맞았어요. 다른 체형의 착색도 준비했으니까요. 요거 참고해서 사이즈 한번 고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저희 최부장 이벤트 당연히 가져왔는데요. 이벤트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 일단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이번 선물은 정말 활용도가 만렙인 아이템으로 준비해봤어요. 바로 레더 키링 벨트. 총 이십 명에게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미니멀한 디자인이라 기본 벨트로도 좋은데 이 키링 덕에 은은한 포인트로도 좋아서 이번 이벤트로 한번 공짜로 받아서 써보신다면 이곳저곳 쓸 곳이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십오 년의 첫 최부장인 만큼 정말 좋은 브랜드 여러분들에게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특히 평소에 예쁘긴 한데 가격이 살짝 부담이었던 그런 옷이라면은 좀 부담을 덜어내고 즐길 수 있게 만들어드리고 싶었답니다. 어떻게 좀 제 바람이 좀 잘 이루어졌길 바라겠고요. 이번 최부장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쉽게 입는 남자 패션, 패션플래닛이었습니다.